자, 줄을 잡지 않더라도 사실 강아지가 사람의 반경에서 그렇게 크게 벗어나질 않아요. 자, 앞으로 간다 그러면은 쉿. 네, 옳지. 자, 어, 강아지 흥분하지 못하게 좀 해주는 게 좋아요. 처음에 산책 나올 때 아까 전에처럼 막 줄 질질 끌려다니면 안 돼요, 우리 보호자님이. 네, 자, 자 이렇게 쳐다봤을 때 산책을 나오자마자 바로 막 같이 걷지 마시고요.
네.
그냥 여기서 약간 통제를 시킨 다음에 기다려 좀 시키는 거예요. 그리고 흥분이 가라앉았을 때 서서히 걸어 나가는 거예요. 자, 걸어 나가 볼게요. 자, 가자 하면서 천천히.
가자.
네, 가자, 옳지. 네. 네, 줄은 항상 너무 짧게 잡으면은 강아지가 더 앞질러 가려고 하는 성향이 더 강해져요. 그러니까 이렇게 지금 저희 훈련사님이 하는 것처럼 줄 느슨하고 편안하게 해줘야 돼요.
네.
자, 가자, 가자, 가자 이런 식으로 텐션을 높이는 거 하시면 안 돼요.
네.
네. 자, 천천히 이런 식으로 보호자님을 집중하고 같이 호흡하면서 데이트하듯이 걸어줘야 된다는 거예요.
어.
이제 자, 우리 보호자님이 줄 건네주세요. 보호자님한테 걸어가 보세요. 훈련사님 잠깐 뒤로.
가자.
네. 자, 줄로 컨트롤 하려는 게 아니라 목소리로 컨트롤 하셔야 돼요. 자, 어깨에 힘 빼세요. 어깨에 힘 빼세요. 줄 내려놓으세요, 바닥에. 네. 바닥에 내려놓으세요. 편안하게 걸어가세요. 음. 걸어가세요. 네. 편안하게. 어깨에 힘 빼고 편안하게. 네.
가자.
자, 줄 꼬이니까 줄 꼬일 때 풀어주지 마시고 그냥 줄을 바닥에 늘어뜨리면은 그냥 꼬이는 게 풀려요. 네. 네. 풀리죠? 네, 이런 식으로. 네. 옳지 하고 쳐다볼 때는 항상 칭찬하세요. 네.
옳지.
아, 잠시만요. 고개를 이렇게 숙여서 옳지 이러는 게 아니라 그냥 옳지 이렇게만 하시라는 거예요. 자, 어깨에 힘 빼고 또 가세요. 네. 네. 자, 줄 느슨하게 또 줄이 계속 짧게 잡히잖아. 네. 다시 말씀드리지만 줄은 컨트롤하는 도구가 돼서는 안 돼요. 목소리로 통제하셔야 돼요. 자, 가세요. 네. 옳지. 자, 멈추세요. 쉬. 멈추죠. 안 당겨도 되잖아요.
음.
네. 다 또 가보세요. 가자 하면서.
가자.
네. 가, 보세요. 줄 안 당겨도 되잖아요. 그냥 강아지가 알아서 가잖아요. 자, 이렇게 천천히 걸어가는 거예요.
네.
자, 천천히 이거 뺏지 마세요. 강아지 이런 이 육 개월 이 시기, 오, 육 개월 때는 탐색하는 시기예요. 근데 입에다가 뭔가를 물라고 탐색하려고 그러는데 그거를 뺏어버리게 되면은 강아지가 나중에 먹어버려.
네. 네. 네.
네, 그러니까 뺏지 마세요.
네.
탐색할 수 있게 해주세요.
네.
위험한 것만 아니라면.
네. 네.
자, 또 걸어갈게요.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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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옳지. 칭찬해야죠. 네, 좋아요. 자, 뛰죠. 쉬, 쉬. 딸려가면 안 되죠. 네. 보호자님은 지금 습관적으로 여태까지는 딸려갔던 산책을 했던 것 같아요.
예, 예, 예.
그러니까 자연스럽게 우리 강아지, 우리 꼬미가 뛰니까 보호자님도 뛰는 거거든요.
예, 예.
뛰면 안 돼요.
예.
쉿소리로 통제하셔야 돼요. 네, 걸어가 볼게요.
네.
네.
가자. 가자.
네, 옳지. 줄 느슨하게. 습관적으로 보호자님이 줄을 계속 짧게 잡으려고 하고 계세요.
끌리는 게 싫어서.
아, 끌리는 게 싫어서 괜찮아요. 이거 그냥 강아지 산책은 어, 이렇게 그냥 위생적인 부분도 물론 <laughs> 신경이 쓰이겠지만 이거 그냥 포기한다고 생각하고 편안한 산책을 해야 되는 거예요. 줄 당겨지면 안 돼요, 강아지 산책할 때. 네, 좋아요. 자, 가세요. 네.
가자.
옳지. 칭찬하면서. 네. 옳지, 옳지, 옳지. 좋아요. 이런 식으로 보호자님이랑 어, 보행, 그러니까 각측 보행을 해야 된다는 거예요. 옆에 따라 걸을 수 있을 정도로. 옳지. 냄새 맡은 다음에 또 걸어가세요. 네. 옳지. 자, 부르세요. 이거, 이거 구경할 땐 놔두세요. 네. 네. 구경할 때는 이런 자극들에 구경을 하는 게 사회성을 키우는 거예요. 강아지가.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는구나 라는 생각을 통해서 강아지가 사회성이 길러진다는 거죠. 자, 또 가볼게요. 네.
가자.
네. 네. 줄 느슨하게. 네, 좋아요. 옳지. 칭찬하면서. 자, 올라탈 때는 어떻게 하라 그랬죠? 네, 맞아요. 싯소리로 통제하셔야 돼요.
가자.
네. 또 갈게요. 네. 쉬. 가세요. 천천히. 강아지 의식하면서 가셔야죠. 우리 보호자님이 강아지랑 같이 호흡하면서 가야 되는데 강아지는 보호자님 무식하는데 보호자님은 그냥 일직선으로 가버리면 안 된다는 거예요. 네. 어깨에 힘 빼고. 네. 그냥 가자 이 말씀도 안 하셔도 돼요, 사실. 그냥 가, 보호자님이 가면 강아지가 따라와요. 네. 옳지. 자, 점프 뛰는 거 통제하세요. 뛸 때마다 습관적으로 보호자님이 하셔야 돼요. 네. 냄새 맡을 때 다 기다려주는 거예요. 산책의 목적이 스트레스 해소잖아요.
네.
그 스트레스를 해소할 수 있는 가장 좋은 방법이 노즈 워크예요. 노즈 워크.
가자.
네. 가세요. 네.
가자.
아, 냄새 맡고 있잖아요. 탐색. 네, 좋아요. 기다려주고. 네. 어깨에 힘 빼고 편안하게. 네, 좋아요. 자, 앞질, 너무 앞질러 가면 그때만 싯소리 내고 통제하는 건데 실질적으로 줄을 안 당겨도 이런 식으로 같이 옆에 따라 걸을 수밖에 없다라는 거예요, 강아지가. 자, 줄 바닥에 내려놔 보세요. 가세요, 앞으로 그냥. 우리 따님도 앞으로 가세요. 네, 좋아요. 자, 얘가 앞으로 멀리 나가는지 한번 볼게요. 자, 가세요. 그냥 앞으로 가세요, 쭉쭉.
꼬미.
어. 자, 자, 좋아요. 네. 자, 줄을 잡지 않더라도 사실 강아지가 사람의 반경에서 그렇게 크게 벗어나질 않아요. 자, 앞으로 간다 그러면은 쉿. 네, 옳지. 네, 좋아요. 네. 근데 보호자님들이 강아지를 줄을 놔두면은 막 튀어갈 거라는 이 불안감이 되게 커가지고 항상 줄을 짧게 잡으시는 거예요. 예, 근데 줄로 통제하다 보면은 강아지가 산책하면서 더 스트레스 받아요.
음.
자, 부르세요. 가자. 옳지. 자, 좋아요. 반대로 꺾어볼게요. 반대로 가세요. 발 잡지 마세요. 잡지 마세요. 네, 그냥 가세요. 네, 따라오잖아요. 네. 네, 이런 식으로 산책을 해야 돼요. 산책할 때는. 잘 옆에서 잘 걷죠? 네. 어. 자, 냄새 맡을 때 또 냄새 맡도록 해주시고, 자, 올라탈 때 싯소리 좋아요. 자, 반대로 갈게요. 반대로.
가자.
반대로. 네, 좋아요.
강아지한테는 어떤 이런 신호를 전달할 때 뭐 여러 가지 신호를 전달하기보다는 쉿 이라는 부정적인 신호와 음. 옳지라는 긍정적인 신호만 제대로 가르쳐 놓으면 돼요. 네. 그래서 잘못된 행동은 통제해서 못하게 하고 좋은 행동은 어, 칭찬해서 강화시켜 나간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반대로 갈게요. 네. 자, 냄새 맡을 때 기다려주세요. 네. 줄 매면은 막 앞질러 가고 막 통제 안 될 줄 알았죠?
네.
통제 되잖아요. 옆에 잘 따라오잖아요. 산책 이렇게 해야 되는 거예요. 자, 또 가세요. 옳지. 그렇다고 해서 줄을 내려놓고 가라는 건 아니에요. 네. <laughs> 이렇게 할 수 있다라는 걸 강아지를 보여드리는 거예요. 음. 줄로 통제하지 않아도 충분히 강아지랑 옆에서 어, 잘 차분하게 걸을 수 있다. 아, 좋아요. 네. 자, 또, 어, 좋아요. 음. 이런 거 점프 뛸 때 보호자님들이 대처 잘 못하면은 오히려 점프 뛰는 게 습관이 돼버리는 거예요. 네. 자, 저렇게 냄새 맡고 저렇게 혼자 있는다. 아. 하면 좀 기다려주세요. 그래서 산책하실 때는 위험하지 않은 공간에서 산책을 해줘야 돼요. 옳지. 좋아요. 네. 막 흥분시키지 말고요, 절대 강아지. 음. 자, 이런 식으로 산책 자주 해주세요.
네네.